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외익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신학대학원에서 많이 전도사님들이 오시는데요. 그 전도사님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면 저는 이제 학부를 신학을 하지 않아서요. 학부 때 이제 학교에 오는 그 친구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 친구들과 이야기하다 보면서 많이 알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의외로 목사 또 장로님의 자녀들 중에서 믿음이 없는 그러한 지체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거의 50%까지도 생각할 정도로 교회에서는 목사인데 또 교회에서는 장로님인데도 불구하고 그 자녀들의 믿음이 그 어머니 아버지의 그 믿음의 수준까지 오르지 못하는 기는커녕 아예 믿음이 없이 아예 세상 사람과 구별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나 봤더니 어렸을 적에 자신이 보는 엄마 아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교회에서는 참 누구 어떤 성도를 만나도 웃으며 천사와 같이 이야기하고 또 강단에 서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상에서는 그 자녀의 삶, 가정 안의 삶에서는 전혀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모들을 보면서 자라난 자녀들의 모습이 부모들의 그 믿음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는 어렵더라는 것이죠. 제가 청년사역 할 때까지만 해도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자녀 이제 그 청년들을 보면서 누구누구 장로님의 아들, 딸, 심지어는 목사님의 아들, 딸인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오히려 믿지 않는 아이들보다도 더 엉망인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러면은 내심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그 자식을 보면 부모를 알 수 있다. 그런데요, 저도 이제 자녀들을 키워보면서 느껴지는 거지만, 그 자식을 보면서 부모의 믿음을 보는 것 자체도 성경적으로 좀 잘못된 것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혈통에 의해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모가 본을 보이고 자녀의 관계가 온전해져서 그 자녀가 그 부모의 본을 보고 온전한 믿음 안에 자라는 것이 참 좋겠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자녀를 키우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저희 청년 사역자들이나 교육부 사역자들 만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 아이들을 대하는 사역자들한테 예전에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제발 이 아이가 목사의 아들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목사의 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불쌍한 한 성도라고 생각하고 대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부모가, 어떠한 부모가 자기 자녀가 신앙생활을 잘하기를 바라지 그 아이가 신앙생활을 포기하길 바라겠습니까? 우리의 생각과 방법이 좀 다를 뿐이지 그 아이가 받아들이는 시간과 때가 있고 성숙의 시간을 기다려줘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요, 저는 보통 어머니들, 어떤 엄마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어머니일까요? 저는 항상 그 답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어머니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어머니가 되는 것이죠. 부족한 것이 있다면 그 어머니가, 그 아버지가 자라나면서 경험했던 상처와 아픔과 삶의 어려움과 굴곡된 인생들이 좋은 것을 주려고 하지만, 정말 좋은 것을 주려고 하지만 자신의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것을 주지 못했던 것에 대한 부족함이 있었을 뿐이지, 어느 부모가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성경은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바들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저도 어렸을 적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를 보고 자라면서, 아니 왜 우리 아버지는 왜 장사를 하다가 전도하러 나가시지? 왜 우리 아버지는 장사하다 말고 교회 철야기도에 북치러 가시지? 저는 그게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머니가 음식하는 것을 배워야 되고, 저희가 중국집을 했었거든요. 아니 나중에는 제 동생이 면을 뽑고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항상 어렸을 적에 이 점점 이 가세가 기울고 가게가 작아지고 없어지고 하는 걸 보면서 저는 그 원인을 전부 다 아버지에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우리 아버지는 믿어도 저렇게 믿지? 자식이 먼저 아닌가? 가족이 먼저 아닌가? 왜 주일날 문을 닫는 것, 중국집이 주일날 문을 닫으면 참 타격이 큽니다. 거의 주방장 정도의 월급이 나오는데 주일날 문을 왜 닫지? 거기다 평일날에도 또 닫아야 되잖아요. 일주일에 두 번을 문을 닫으면 장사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라는 이런 고민들.
교회에서 무슨 수련을 하면 가게 문을 닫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어렸을 적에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린 마음에 항상 집 근처에 이제 놀이터가 있어요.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놀이터가 아직도 있습니다. 12월 24일 또는 12월 31일이 되면 중학생부터 홀로 그 놀이터에 가서요. 그 아직도 벌건 불빛이 기억나는데 거기 앉아서요. 혼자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나는 아버지처럼 되지는 않을 거야. 나는 결코 자식을 힘들게 하면서까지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되지는 않을 거야. 자식이 돈 때문에, 아내가 돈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결코 나는 그러진 않을 거야. 어렸을 적에 꿈은, 처음 꿈은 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잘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그런 어려움과 환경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돈을 벌어야겠다, 돈을 벌어야겠다. 나는 돈을 벌어서 결코 내 자식이, 내 자녀들이, 가정이 나의 그런 이런 상황 때문에 힘들다 이런 생각은 하게 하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해서요. 결국은 경영학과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제가 어렸을 적에 가장 좋아하던 단어는 바로 이 단어였습니다. 자기 몸을 자기를 스스로가 제어할 수 있고, 그리고 가정을 잘 통제할 수 있고, 그래야 나라를 다스려서 나라가 평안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저희 머릿속에 다 있게 되었죠. 이게 바로 세상이 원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하나님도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교회 리더들에게 이런 것을 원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감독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감독은요, 오늘날 어떠한 직분을 이야기하냐면 저와 같이 앞에 선 목사와 또한 교회를 목양하는 장로님들을 이야기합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teaching elder라고 해서 가르치는 장로이고요. 또 ruling elder라고 해서 또 교회를 주관하면서 같이 사역하는 장로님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저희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디모데전서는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바울이 교회 성도들을 향하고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히 감독에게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모든 섬기는 자들, 내일은 이제 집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거의 다 집사님들 많으시니까 또 거기 나의 집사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야 되는 지도자들, 리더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감독이 오늘 그럼 감독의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한 15가지 정도 나오는데요. 책망거리가 일단 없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는요, 여러 여자를 두었기 때문에, 그러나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된다. 절제해야 된다고 얘기해요. 무엇이든지 하고자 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절제하면서 살아나야 된다. 신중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요. 단정해야 된대요. 또한 나그네 대접하는 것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을 잘해야 되고요. 잘 가르쳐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술을 줄여야 돼요. 술을 너무 많이 과하게 먹지 않아야 되고요. 구타, 폭력을 행하지 않아야 됩니다. 너그러워야 되고요. 다투지 않아야 되고요.
돈을 사랑하지 않고요. 또 자기 가정을 잘 다스려야 되고, 그래서 이런 사람 중에 특별히 이제 입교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에게는 이 교회의 중직들을 함부로 맡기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잘 모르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을 그대로 가져오다 보면요, 세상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비판과 판단이 앞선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잘 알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바로 입교한 자들, 교회에 바로 들어온 사람들을 교회 중요한 직책으로 세우지는 많은 것은, 왜냐하면 그들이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이것이 무엇이냐면 마귀와 같은 생각, 그러니까 세상과 같은 생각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교회를 판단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다른 외인들에게 좋은 평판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15가지를 쫙 정리해서 보면 한 3가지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은 성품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는요, 교회 리더로 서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성품이 참 좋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절제, 신중함, 단정함, 난폭과 교만과 다툼이 없어야 되는 참 성품이 좋은 사람이 되어야 교회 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다른 목사님들과 좀 다릅니다. 많이 다른 건 아니고요. 그냥 본질적으로 교회 자매들에게, 형제들에게 보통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믿음 좋은 형제 만나서 믿음 없는 형제 만나지 말고, 또 믿음 없는 자매 만나지 말고 믿음 있는 자매 만나서. 근데 보통 형제들이 믿음이 워낙 좋으면 자매가 좀 믿음이 없어도 교회로 잘 따라오더라고요. 그런데 믿음 좋은 자매가 믿음 없는 형제를 만났다가 교회를 처음에 약속은 아마 여기에도 몇 분 정도 계실 거예요. 결혼할 때 내 교회 잘 나가겠다고 약속하고 또 장모님 앞에서 약속하고 결혼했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교회를 등한시하고 떠나가는 그런 형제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저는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믿음은 무슨 개뿔, 믿음 있다 하면서 성격 더럽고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하면 차라리 믿음 없고 인성 좋은 형제 만나라. 왜냐하면 인성 좋은 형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인성이 원래는 믿음의 절정이요. 사랑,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랑의 절정은요, 항상 성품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아무리 방언의 은사가 있고 아무리 말씀을 잘 가르치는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성품으로 삶으로 그게 드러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세요. 교회 지도자를 얘기하면서 뭐 기도 많이 하라고 합니까? 말씀 많이 보라고 하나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감독을 세울 때 성경 많이 읽는 자를 택해라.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을 선택해라. 방언을 많이 하는 사람을 선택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그 믿음은 기본이요, 성품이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난폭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다툼이 없는 사람을 교회 리더로 세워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요, 인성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인성이 좋은 형제는요, 시간이 흘러 흘러 이제 갈 때 인성이 좋은 형제의 특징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하나님 주신 일반적 은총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면서 모범을 보며 덕을 쌓으면 그 인성이 좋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 일반 은총에 더해서 그 아내를 보며 하나님의 자리로 나오는 그러한 과정이 오히려 더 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한 물론 믿음이 있고 성품이 좋은 형제가 최고죠. 근데 굳이 찾는다면 저는 믿음이 좋지만 성품이 좋지 않은 형제보다는 믿음이 좀 덜 하더라도 성품이 좋은 형제가 조금 나을 것 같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조금 더 강조하는 내용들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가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처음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처음 교회는 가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아내의 남편이 되라, 이 얘기는 무엇이에요? 그 아내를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선물로 여기며 이 아내에 만족하고 이 아내를 마음 다해 섬길 수 있는 그러한 남편이 교회 리더이고, 반대로 요즘에 어떻습니까? 한 남편만을 자신의 남편으로 알고 이 남편이 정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로 알고 섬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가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자녀들이 그 아버지 어머니에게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가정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품이 좋아야 되고 가정을 화목하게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크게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그네들 대접하기를 즐겨하며 인정받아야 되고요. 술을 즐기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왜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으로 느껴지지 않게 해야 되고요. 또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결국은 주변이 볼 때 참 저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거예요. 저는요, 사역을 시작하는 제자들에게나 후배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느 날 와요. 목사님, 제가 아무래도 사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신학을 해야 돼서 전도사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저는요, 그가 받은 소명, 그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걸 내적 소명이라고 합니다. 저는 내적 소명보다는 외적 소명을 더 중시 여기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감독, 가르치는 목사로서 또는 교회를 다스리는 장로로서의 가장 큰 덕목은 그가 받은 내적 소명, 은사나 하나님 주신 신령한 그런 체험이 있지 않고 외적 소명, 그의 성품과 그가 얼마나 가정 안에 순종하는가, 그가 얼마나 인정을 베풀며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는가, 여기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선교사가 되겠다는 아이가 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선교를 하고 싶어? 네, 전 선교사가 될 거예요. 좋아. 그럼 너는 지금 네가 용돈을 받던 월급을 받던 그 돈에 얼마를 선교하고 있니?
네? 저는 지금 아직 돈을 벌지 않는데요. 저는 한 달에 용돈이 10만 원인데요. 그래, 그럼 넌 10,000원 정도는 선교하고 있니? 나중에 제가 월급 타면 하겠습니다. 그럼 전 선교사 하지 말라고 합니다. 야, 지금 10,000원 받아서 1,000원도 선교에 관심 없는 네가 나중에 100만 원 벌면 10만 원 선교할 것 같니? 그런 말도 안 돼. 아무런 지금 마음의 자세로 선교에 도움을 주지 않는 손길이 어떻게 선교사가 돼서 나가겠다고 하니? 너는 선교사 자격이 없는 거야. 지금 그럼 선교에 마음이 없는 거야. 목회를 하겠다고 합니다. 목회를 하겠다고 다가온 형제가요, 딱 보면 뭐냐면 정말로 순장도 하고 교회를 잘 사람들 섬기고 다른 사람들 잘 섬기는 형제는 참 좋은데요. 모든 청년들이 아유, 쟤 어떡하나, 쟤는 뭐 먹고 살아야 되나, 쟤는 어떻게 저렇게 살아야 되나, 내가 와서 갑자기 어느 날 저는 신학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굉장히 암담합니다. 자기 몸 하나 추스리지 못하고 자기 가정에서도 인정받지 못하고 그 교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형제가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하는 것, 저는 그거 결코 옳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가끔 가다가 저는 이것저것 방황하다가 하나님 앞에 맞아서 끌려왔어요 하는 전도사님들을 보게 되면 두 가지 중요합니다. 이것저것 맞아서 끌려온 게 하나님께 맞은 건지 세상에 두드려 맞아서 온 건지 모르겠어요. 세상에 두드려 맞고도 힘을 내지 못해서 온 형제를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시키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런 외적 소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한 형제가 목사가 되는 거, 그거는 전제예요. 기본이라는 거예요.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을 많이 읽고 하나님의 신령 은사를 받은 거는 기본이요. 그러나 더 나아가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는 성품과 가정 안에서의 삶과 그 다음에 인정받는 삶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자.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순종받을 정도로 인정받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에게 여보, 당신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보여. 아, 여보, 당신은 정말 하나님 보낸 천사인 것 같아 라고 인정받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절제하기를 즐겨하시고 신중하시고 단정하며 폭언을 일삼지 않고 분내지 않고 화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여기 앞에 금 딱 놓으면 저도 사실은 목사, 이렇게 두면 목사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어떻게 목사를 할까요? 이렇게 완벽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오늘 1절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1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아멘. 무엇입니까?
감독의 직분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감독의 직분을 사모해라. 이것은 선한 일이다. 너에게 주신 내적 소명들과 하나님의 성령 체험과 여러 가지 은사들이 있으면 그 은사들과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가지고 너가 사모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선한 일이 될 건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러한 감독의 직분을 받기 위하여 사모하라는 거예요. 장로가 되기 위하여, 안수집사가 되기 위하여, 권사가 되기 위하여, 교회 지도자가 되기 위한 이 일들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이니까 그 선한 일들을 사모하는 마음을 계속 계속 가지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삶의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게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길거리에 이렇게 침을 좀 잘 뱉습니다. 이렇게 잘 뱉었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가래침이 좀 이게 제가 비염이 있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콧물 같은 게 올라오니까 자꾸 이제 태 이렇게 뱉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예전에는 이제 파트 사역할 때는 집하고 교회가 멀었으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 전임 사역을 하면서부터는 교회 근처에 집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한 번은 이제 나오다가 또 이제 가래가 나와서 가래를 확 해서 딱 뱉으려는 찰나인데 옆에서 안수 집사님하고 권사님이 나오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같이 교회를 새벽 기도를 가잖아요. 근데 그 앞에서 뱉을 수가 없으니까 그 가래를 입에 물고 교회까지 가다가 아, 다음부터는 좀 참아야겠다. 아니면 휴지를 들고 다녀야겠다. 그리고 또 교회 근처에 살다 보니까 이제 목사인 걸 다 알잖아요. 목사인 걸 다 알다 보니까 아, 내가 목사인데 그러면 뭘 하나 하더라도 누가 다른 사람이 저희 집에 주차를 했어요. 이게 주차 빼달라고 해야 되는데 막 이게 한두 번도 아니지 매번 전화해서 빼달라고 하면 확 짜증이 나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목사니까 혹시나 알면 안 되잖아요. 알 수도 있고 저는 교회 성도들이 크니까 모르니까 전화해서도 항상 뭐 차 빼줘요. 이게 뭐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네, 차를 좀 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5분 지나도 알아요. 10분 지나도 알아요. 화를 낼만 하죠. 그런데도 어떻게 합니까? 아, 네, 괜찮습니다. 속으로는 막 아유 정말 네 정말. 여름에는 집에 창문을 열면 안 됩니다. 왜요? 아이들 잡는 소리가 밖에 들리기 때문이에요. 하나도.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소리 한번 지르다가 창문을 닫죠. 아, 큰일 났다. 아우, 가서 빨리 창문 닫고. 그러다 어떻게 해요? 아, 내가 목사지. 내가 목사지. 그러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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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나가는 거죠. 목사의 직분을 사모하면서 지금은 온전하지 않지만 바뀌어 나가는 거죠. 목사가 되고 나서요, 저희 아버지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참 돈에도 관심이 없으셨고, 관심 없다기보다는 교회 섬기는 것만 그렇게 관심이 많으셨고, 아내도 힘들고 자식도 힘들고 하는데 왜 저렇게 하셨을까라는 생각하다가도 문득 바라보니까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저희 가정에서 한 번도 자기 소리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지금도 저희 집에서 가장 만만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저희 가족 모두가 한 번 얘기하는 게 저희 아버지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아직도 저희들에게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그렇구나, 아유 미안하다, 아유 미안하다. 아직도 여전히 저희한테 주장하는 바가 없고요. 가장 만만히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손길이 저희 아버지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담임 목사가 되었다고 하니까 갑자기 아들이 멀리서부터 새벽기도 문 열어줄 생각하니까 저희 아버지가 가장 먼저 전화가 왔습니다. 야, 사람 없지. 내가 가서 새벽에 문 열어줄게. 안산에서부터 여기 오시겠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흐르면서 알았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저에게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세상적으로는. 근데 항상 아버지는 교회 장로님이셨고 또 이제 지금 개척교회 목사님이셨고 아버지의 삶 속에 나타나는 인성과 성품 하나, 돈으로 채워줄 수 없는 자리였지만 그래도 자신의 몸으로 가족을 섬기려 했던 그거 하나, 지금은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존경하는 아버지가 되었고 그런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목사로 이 자리에 있고 여전히 지금 저희 아버지는 안산 아버지 교회 위해서 무릎 꿇고 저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부모로서, 교회 직분자로서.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온전하게 할 수 있지는 않죠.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그래도 우리에게 주시는 내적 소명을 기반으로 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기반으로 해서 외적인 성품과 가정을 돌아봄과 그 다음에 주변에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을 위하여 너의 직분, 집사이구나. 아, 집사님, 이 교회 집사님이시구나. 이 교회 권사님이시구나. 아, 이 교회 장로님이시구나. 안수 집사님이시구나. 이 직분을 사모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서려고 노력하는 그 사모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억하시며 반드시 그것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 감당할 힘과 변화를 주시는 거예요. 어제 갑자기 소리 지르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소리 안 지르면 죽습니다. 그건 사람이 미친 사람이 정신병원에 가는 사람이 그래. 보통 한 번에 바뀌면 이렇게 정신이 휘까닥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서서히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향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는 길이요, 한 번에 바뀌지 않아요. 여러분, 소리 지르던 게 오늘 이 말씀 듣고 집에 가서 소리 안 지를 수 없어요. 여러분이 돈을 사랑하던 그 마음이 오늘 이 말씀 아무리 들었다고 집에 돌아가셔서 돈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조금씩 조금씩 직분을 사모하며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성도의 자리, 하나님 내게 주신 자리를 사모하며 오늘부터라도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내게 주신 직분들, 내게 주신 교회의 사명들, 교회를 사랑하라고 주신 마음들을 사모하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 제일 먼저 가정을 놀랍게 변화시키시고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여러분 속한 교회를 놀랍게 변화시키는 주의 일꾼으로서는 은혜가 오늘 하루 시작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여러분 기도할 때요, 부족하죠. 연약하죠. 우리도 이렇게 믿음으로 살고 싶죠. 하나님, 저도 이런 아빠가 되고 싶고, 저도 이런 엄마가 되고 싶고, 하나님 저도 이런 믿음의 가장이 되고 싶고, 하나님 저도 이런 믿음의 어머니가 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죄된 육체 가운데 있어서인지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이 불쌍한 죄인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오늘 하나님, 오늘 나의 이 믿음이 온전한 성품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가정이 나의 방법으로 되지 않음을 인정하며 주시는 말씀 굳게 부여잡고 하나님 내 가정을 믿음으로 잘 섬길 수 있는 가정, 남편과 아내, 또 부모가 될 수 있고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서 인정받는 크리스찬이 되기 원합니다. 내 욕심을 내어던지고 돈과 세상을 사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내어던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주님이 오늘 내 마음 붙잡아 주셔서 그때그때마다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생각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일을 사모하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교회에서 우리 생수의강교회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제가 이제 교회 담임으로 세워졌는데 이 감독의 조건이 정말 잘 드러나는 본이 되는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 이러한 장로님들, 이러한 안수 집사님들, 이러한 권사님들, 이러한 집사님들이 차고 넘쳐나는 귀한 생수의강교회 귀한 직분자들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이 속한 교회에 이러한 귀한 직분자들이 넘쳐나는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정혜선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탄자니아로 또 여자 홀몸으로 가서요, 홀트복지 고아와 어려움 당하는 아이들을 챙기며 어머니처럼 보살피고 있는데요. 이 마음 담아서 그 아이들이 자라나 탄자니아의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주시는 말씀 부여잡고 나와 교회와 선교사님을 위해 같이 주님 이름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